전세 가격이 계속 오르고 그게 아무리 월세로 전환한다 해도 오를 거 아니에요. 그리고 피크는 이천이십칠 년이라고 보셔야 되거든요. 이십삼 년도에 역전세가 났기 때문에 이십, 이십삼 년도에 전세를 들어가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전세 가격이 굉장히 낮았어요. 예, 한 오억 정도인데 지금 전세 가격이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 되면 십억 정도 될 거예요. 전세 가격이. 한 두 배는 올랐을 거예요. 최소. 지금 한 일 점 오 배 정도 올랐거든요. 그래서 두 배 정도 오르는 상태에서 이 친구는 이제 전세도 못 가고 매매도 못 가고 갈 곳은 없어요. 월세로 가는 수밖에 없죠.
단 하나, 월세.
예. 월세로 가는 거죠. 월세 가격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근데 월세 가격이 오르든 말든, 어, 민주당은 어쨌든 월세를 좋아하니까요. 전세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민주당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게 명확하니까 그게 맞춰가지고 우리가 포지셔닝을 만들어야 되는데요.
어,
민주당은 전세는 싫어해요. 전세에서 매매로 넘어가는 비율이 높아요.
어,
그러니까 당연히 내가 전세는 대출을 다 받아가지고 가지고 계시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자기 자금으로 하시는 분도 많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 같은 경우 내가 오억 전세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런데 집값이 자꾸 올라요. 그러면 계약갱신 청구권 안 쓰고 그냥 내가 그냥 집을 사버리는 분도 많거든요. 그래서 뭐 작년에도 꽤 올랐고 올해도 이제 그렇게 해서 무주택자가 에, 매매로 넘어가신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. 저희가 상담을 해보면. 근데 그걸 이제 못하게 하면 전세에서 매매로 넘어가는 게 쉽지가 않겠죠.
어,
그리고 월세에서 매매로 넘어가는 거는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. 저희가 계산해보면. 월세는 어차피 보증금이 낮잖아요. 그래서 정말 정상적인 월세는 뭐 일억에 몇백 뭐 이런 수준이니까 그걸 나머지를 다 모아가지고 하기는 부담되고요. 그래서 월세에서 매매로 넘어가는 비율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전세에서 매매로 넘어가는 비율은 오십 퍼센트니까 어쨌든 서민들이 집 사는 거는 싫어하거든요. 부동산은 다 싫어해요. 왜냐하면 부동산을 가지고 있으면 이거는 우파가 될 가능성이 커지거든요. 잘 아시다시피 내가 뭘 많이 가지고 있으면 우파가 되거든요. 일반적으로. 물론 이제 강남 좌파라 그래서 아주 특이한 놈들이 있어 있긴 해요. 근데 그런 걸 제외하고 제 친구 중에도 자산이 엄청나게 많고 맨날 부동산 투기하고 이러는 놈도 있는데요.
네.
좌파예요.
희한하다, 그것도.
희한해요. 그러니까 그런, 그러니까 안 물어봐요.
그것도 희한하다. 물어보셨어요?
상대를 안 하니까 좀 그렇긴, <laughs> 그렇긴 한데요. 그러니까 좌파가 있다니까요. 특이하게. 그럼 막 부동산 투기도 해요. 그러니까 진정한 좌파는 월세 살면서 그죠. 그냥 주식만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.
나
근데 그렇게 하는 놈들이 있어요. 있기는. 근데 좀 특이하죠. 특이한데. 근데 있, 있기는 하니까 뭐 답답하지만 어떻게, 어떻게 할 거예요. 예.
답답하지만.
예, 답답하지만 전혀 자기 성향이 아닌데 돈 버는 건 또 우파적인 사고를 가지고 돈을 버는 친구들이 있어요.
희한하네요.
예, 그러니까 특이한데 뭐 어쨌든 있으니까요. 예, 근데 대부분은 이제 우파가 되면, 그러니까 집을 사면, 그죠? 그리고 내가 가진 게 많아지면 우파가 되거든요. 그래서 그걸 싫어하죠, 당연히.